안녕하세요. 인디 애니메이터 심땅입니다. 이번에 감사하게도 제가 작업을 할 때 매번 사용을 하고 현재 많은 일러스트레이터분, 웹툰 작가님, 애니메이터 분들이 현업에서 사용하고 계시는 프로그램인 클립 스튜디오에서 연락을 주셔서 새로운 애니메이션과 제작 과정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저보다 더 잘 만드시는 애니메이터 분들이 많지만 이런 기회를 제가 받게 된 것을 영광으로 여기며 실력은 모자라더라도 제가 클립 스튜디오를 대략 8년에서 9년간 사용하며 알게 된 것들 중에 애니메이션 제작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알면 좋은 것 같은 것들을 영상에 담을 수 있도록 생각해보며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에 만들고 설명을 할 애니메이션은 이 친구입니다. 이 애니메이션을 클립 스튜디오로 만들며 사용한 여러가지 기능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애니메이션 제작 영상은 클립 스튜디오에 있는 타임랩스 기능으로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클립 스튜디오로 작업을 하며 PC뿐만이 아닌 태블릿의 파일을 가져와 다른 환경에서도 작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저는 애니메이션 폴더 안에 폴더를 만들어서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 그전 셀 복사와 붙여넣기를 편하게 하고 그 안에 여러가지 레이어를 배치하여 타임라인의 애니메이션 폴더 양을 줄이는데요. 이 방식이 컴퓨터 렉도 줄어들고 타이밍, 콤마 조정을 할 때 애니메이션 폴더 전체 개수가 적어서 보다 쉽게 타이밍 조절을 할 수 있기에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또한 제가 선택한 레이어가 어떤 레이어인지 확인하거나 원하는 레이어를 찾을 때에는 애니메이션 셀 창을 통해서 확인을 하며 작업을 합니다. 또한 클립 스튜디오로 작업을 하며 제가 사용한 방법 중에 이렇게 비슷한 그림이 연속되는 작업이라면 올가미 선택 툴을 이용해서 원하는 부분을 지정을 한 다음 컨트롤 C로 복사를 하고 다음 셀에 컨트롤 V로 붙여넣고 변형 툴을 이용해서 만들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변형한 그림을 몇몇 부분 지우고 새로 그리며 비슷한 그림처럼 만드는 방법도 사용합니다. 또한 변형 툴뿐만이 아니라 픽셀 유동화 툴을 이용해서도 변화를 주어 그림 전체를 새로 그리지 않고 비슷하지만 다른 그림을 그릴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툴을 이용해서 혼자 작업을 할 때 보다 편안하게 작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가지 새롭게 업데이트되거나 존재하지만 아직 제가 모르는 기능들 또한 많으니 클립 스튜디오를 직접 사용해 보시면서 더 많은 기능과 다른 활용 방식으로 더 멋진 제품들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격 때문에 고민이 되시거나 구매 후 원하는 작업을 할 수 있을지 모르시겠다면 다양한 여러가지 기기에서 무료로 체험이 가능하시니 사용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정보를 찾아보며 작업을 해온 사람은 아니기에 모르고 있는 기능들이 정말 많아요. 저도 이번에 영상을 만들며 클립 스튜디오 측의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서 사용법을 배우는 방법을 찾아보았는데요. 클립 스튜디오 공식 홈페이지에 엄청나게 많은 튜토리얼들이 있더라고요. 웬만해서는 그곳에서 원하는 것들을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또한 유튜브에 정말 많은 사용자분들이 팁들을 업로드를 해주시고 공유를 해주셨기 때문에 검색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저 또한 제가 옛날에 작업했던 작업물들은 파일과 함께 올려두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이상 클립 스튜디오와 함께 작업을 할 수 있었던 인디 애니메이터 심땅이었습니다.